근데 이거 내, 내 지갑인가?
아, 아까 급해가지고 엄마가 그냥 아무거나 빨리 넣어라.
그래.
보니또 그리고 나따 주황장 나니가
고맙습니다.
아니 strawberry 아니 strawberry 플레이.
아이고, 잘 자라. 안녕, 내일 아침에 와.
잘 자.
응.
아니고.
아, 근데 뒤에 안개가.
밖에 아빠 갔다 왔어.
아, 뒤에.
왜? 아니, 카메라 막 실험.
아,
어떤 사람이 저 풍력 풍력 발전기 저기 저쪽에 농구 골대 달아놓고 저 저 그 뭐냐 저 날개 사이로 슛하고 넣는 거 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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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대박이더라. 이렇게 쐈는데 들어갔어.
오,
와, 근데 진짜 위험한 같다. 막 저렇게 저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아, 추워.
아, 근데 십오 도가 이렇게 추운 건 줄 몰랐어.
십오 도 차이.
그니까.
아, 우리 차 여기 있어, 전화.
아, 그니까 이십삼 도 차이가 그렇게, 아, 이십삼 도가 이렇게 추운 건 줄 몰랐어.
그러니까 이십삼 도면 가을쯤이잖아.
그니까.
그때는 이제 긴팔 입잖아.
아,
그러니까 이제 온도가 <laughs> 이만큼 차이가 나서.
아, 가을이 추운 거였구나.
아, 추워.
난 영하전도 돼야지 추운 줄 알았어.
아, 이거 맛이 갔나 봐.
그게 문제가 아니잖니, 지원아. 니는 같이 할 거 챙기자 했는데 니 호, 정작 니는 혼자 하는 거 하고 있잖아. 그게 어이가 없어잖아, 형. 물이 끓는데?
어, 그렇지.
지금 아빠 차에 있는 전기 사용한 거야?
어, 여기 옆에 콘센트 있어.
이거 모르시나요, 맞지?
한 번 더 보자.
또 물.
여기 이거는 이불 두 겹으로 돼 있어서 빨면 되니까 편하게 먹어요.
응. 응.
안, 안 데이게 조심하기만 하면 돼. 조금 올려줘.
아!
왜?
반대로 했어.
어, 그거 엄마 줘. 자. 아니, 이건 내가 할게. 아빠 거 여기 있네.
아, 있어?
애들이 다 해줬어.
응.
어, 고마워.
저희 노래 뭔 노래게?
먹을게.
아, 너네 노래 몰라.
누구 거게? 응.
어이씨, 벌벌이.
괜찮아, 먹어.
오오!
아, 괜찮아, 정원아.
호박벌.
이 노래의 제목은 저스틴 비버의 저스틴 비버야. 분명할 거야.
아닌데.
맞을걸?
아닌데.
그냥 노래 전문가잖아.
아닌데.
아닌가? 안녕 주하나. 아니 너무 못생겼으니까 가고.
아이씨, 야, 돼지. 야, 돼지, 씨.
어, 어, 때려, 때려.
아, 진짜, 씨.
영구박제 시킨다.
아, 아, 진짜.
어, 유튜브에 영구박제 시킨다.
아, 진짜, 씨.
어, 때려, 어리, 때려, 때려. 어, 어. 이 괴물아. 너 귀신이야?
쫄았어?
뭐가 쏘는
쫄아요?
나 벌 많이 없어졌대. 꿀벌이.
너네가 잡아줬지?
내가? 내가 죽어. 와, 여기 제대로다.
경험을 응, 오지 마. 갔다.
갔다. 아, 까비 찍을래.
아,
응.
아, 뭐야.
예, 잠깐만, 잠깐. 야, 근데 그럴 때는 너한테
레이.
어이가.
주원이 말을 이렇게 예쁘게 시적으로 표현 어때, 주원이가?
주원아, 형아가 어이가 없대.
형아 꽃이래. 아,
그게 그게 아닌 것 같아.
아니, 진짜.
그러니까 좀 말을 해도 너는 꼭 매를, 어,
형, 그럼 애견 나무를 해줘.
아, 애견남이라서 예뻐.
매를 버르는 그런 말을 쓰지를 마.
응. 괜찮아. 난 알파메일 테토남이.
아, 나는 알파 메.
새로운 단어를 생각해봐.
어?
창의성이 없어.
꿀벌집은 그럼 어디 있다?
몰라? 어디 저런 산에 어디 달려있지 않을까? 아니면 얘네들 땅벌일 수도 있어, 땅벌.
응.
땅굴. 아니, 삼 대 일로 때문에.
삼 대 일이라도 말벌 이길걸?
말벌은 얼마나 센 거야?
근데 그 말 말벌 여러 명 대 꿀벌 여러 명 붙으면은 꿀벌이 날개짓으로 그 뜨겁게 해갖고 걔 그 죽인대.
오이씨. 땅벌인가 봐. 왜 파스텔로 그릴까? 오, 좋은 생각이야. 아, 레이디버그 한번 만져볼까?
어, 아빠. 귀뚜라미다.
오이씨, 벌. 형아, 다리 붙었어.
참고로 벌레들은 밝은 색을 좋아한다.
망, 어? 난 괜찮은데.
너 점퍼.
어, 점퍼 어, 망했다.
너 안에 티셔츠. 티셔츠는 완전 그거잖아. 너. 여기, 여기 봐. 아빠 다리에 붙었잖아.
무서워. 벌.
어, 아빠 여기 벌레 있다.
아빠 지사탐. 아빠 지사탐 해야 돼.
갑자기?
나 뭔 벌레야? 얘 돈벌레 아니야? 어, 얘 노린재다. 아빠, 얘 노린재다.
이건 노린재야?
어. 아빠, 땅벌 왜 이렇게 작아?
작은 대신에 안 보여서 물리기가 더 쉽지.
땅벌 구멍 작은데 발, 오이씨, 벌.
너 갑자기 또 이렇게 쫄댔냐, 주하나?
남자 아니었어?
많아.
그러니까.
에겐남이야, 이주원?
어, 애겠나?
테토남이야, 에겐남이야?
베트남.
그래, 그러면
난 벌도 씹어 먹을 수 있어.
어, 그럼 잡아줄까? 아빠 벌 잡을 수 있는데.
나, 나 생으로 씹어 먹을 수 있어. 아빠 그리고 벌 그냥 생으로 먹으면 죽어.
나 이거 밟을 뻔했어.
어머 물 없어?
아빠, 나 지렁이 밟을 뻔했어.
어머 엄마 물.
가는 길 쪽에 얘한테는 안 해도 되고 이제 가는 길 쪽으로.
아빠, 주원이가 지렁이한테 물 뿌려줬거든.
응.
지렁이가 발작을 일으켰어. 엄마, 여기도 있다.
그래? 그렇지, 그래.
아 이게 또 나온다.
아빠, 나 그 뭐냐, 나루토.
응?
나. 잘했.
질풍이야.
여기 또 있네, 아기.
어.
아씨. 어 뭐야? 얘 바, 벌 발. 아빠 얘 벌 밟혀 죽었어.
벌 아닐 것 같은데.
이게 말벌인데?
아닐. 아니.
내가 옮겨줄게.
나이스.
가자.
또 있나? 혹시 몰라 챙겨.
야.
그래. Go
어, 팔
제.
go.
괜찮아, 아빠?
헐.
내리막길 엔진 브레이크.
그래.
여기서 스케이트보드 타면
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오호, 요거지. 오.
야, 진짜 괜찮아? 아니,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잖아, 여기서 집까지.
아 근데 빛의 속도로 가면 빛의 속도로 가면 한 오 분 정도 걸리지 않아?
음.
그러면 아빠 천팔백 킬로미터로 가야지 십 분 만에 가는 건데. 왜?
방금 소리 들었어?
어.
끼 하는 소리.
어.
아빠,
아, 벌써 끝나버렸다.
아, 느리다, 저 사람들.
야, 야, 준비 운동을
너무 가? 차에?
안 돼.
아, 차가. 아, 나 못 움직였어.
야, 여기서 튜브 타고 놀겠냐? 추워가지고.
어.
아빠 내가 더 멀리 왔다.
진짜? 오, 맞네. 주원이가 더 멀리 갔네.
안 돼.
오!
와! 우와! 오!
오!
오! 야, 두 번 끝인데?
그러니까.
야, 엉덩이 제대로 집어넣어. 야, 뒤로, 뒤로, 뒤로 해야지. 야, 이거 좀 봐. 그냥 엉덩이를 해. 지금 그 다 담그면은 추워. 야, 너네들은 그래도 엉덩이만이라도 담그지, 씨. 아빠는 온몸을 다 담가야 된다, 지금.
으아!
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빨리 앉아!
준비라고. 아까 진짜 바뀌었어.
야, 너 주원이만 데려갔다 올게. 주원이 숨쉬지 마.
엄마 차가워.
아, 여기 잠깐 서봐.
아빠! 더운 게 아니라 추워! 아빠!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전화 하지 야, 하지 마.
아니야.
아빠, 나 진짜 너무 한심해.
어. 야, 이거 봐. 이게 여름이 더워? 어, 강원도로 오세요. <laughs> 강원도로 오세요.
아, 근데 여, 이러다가 들어가면 옆이랑 진짜 엄청 심하다.
어. 어, 역체감 쩔지. 야, 한 명씩 아빠가 저기에 폭포 있는 데까지 갔다 와줄게.
아, 나 방. 안돼 아빠! 안돼, 하트에서 배웠어.
맞아.
폭포 있는 데까지 가면 안 된다.
아니, 아빠가 근처까지만 갔다가 아빠가 수영해서 갔다 올 거야. 서준이 여기서 잠깐만
안돼!
우와.
기다려.
안돼, 근처까지 가면 안 돼요.
그 다음 차례는 이서준 차례다. 이거? 아, 무서워, 씨.
아, 진짜 너무 하기 싫은 거야.
나 지렁이 됐어, 아까.
이유, 씨. 어, 추워.
아까 지렁이처럼 발짝 증세를. 엄마는 더러운 거야. 진짜 죽을 것 같았어. 아빠 손에 강 달렸어.
서준아, 주원이 여기까지 왔어. 우와. 시원하지?
원래 추우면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밖으로 들어가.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볼래? 뜨거우니까?
아니, 아빠 미안해. 아빠, 엄청 차가워. 나, 나 그게 해볼까?
어디?
도망가고.
아, 더 좀 가게? 안 될걸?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 패스, 패스 뽑아야 돼.
야, 이거는 그거야. 어, 나, 이거 들어갈래?
안 돼, 아빠 패스 싫어.
야, 나가, 나가, 나가.
엄청 싫어.
오래 버틴다고 좋은 게 아니고.
아, 시원하다. 그러면 막아버려. 안 맞게.
어, 물감은 애기 나.
너보단 낫긴 해.
아, 차가. 여기 한여름인데 왜 이렇게 물이 차가워?
여름이 아니라서.
아빠, 아빠. 그런 의미로 차에서 가장 차가운 데는?
어?
차에서 가장 차가운 데는?
몰라.
차 가운데.
아빠 이거 봐, 이거 신기해.
아.
아빠 여기 손 넣으면 손이 탱탱해져.
그지?
여기서 일 박
우와, 미끄럼틀이다.
아, 이거 아, 형아 뭐해?
왜?
이거 얼마나 물 힘이 센지 알겠지?
아, 나 시원하다.
어? 어, 거기까지 왔어?
추워.
이제 들어가, 들어가. 엄마도 다시 가.
나 건전해줘.
움직인다.
잘 봐야 돼. 이거 지금 눈살 있어가지고. 여기 여기 가까이 와서 봐야 돼.
우와.
야, 이거 너무 온도에 하지마. 쟤네 차가운 데 있어야 돼. 물, 물에 살짝 해줘.
어.
야, 두 마리.
오, 그러네. 물에, 물에. 오, 움직인다. 에, 다시 물, 물 해줘. 이게 너무 어려가지고. 됐다, 됐다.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이거 찍어줘.
움직인다. 여기서 움직여.
어, 서준이도 너네 둘이 관계 서서.
나 잘 잡았지?
오.
살짝 반짝 빛나는 게 있는 거야.
어, 또 죽겠다, 저러.
보내줘, 걔 이제.
안 돼.
이게 너무 아기야.
보내줘. 아이.
어, 잠깐 기자가 또 있는 거 아니야?
안 돼!
어, 빠졌다.
훅. 잡았다.
어, 이건 아무것도 없다. 난 내 온몸이 경직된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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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워.
<laughs> 아무것도 없다. 움직일 수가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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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아유, 입맛에도 나. 스. 아,
으아, 으아. 오, 주원아, 형아 봐봐.
나가, 나가야 돼.
아빠 재밌다.
됐어, 도착. 와, 서준이 대단하다.
엄마 확실히 키가 크니까, 아니 다리가 기니까 게임 빠르게 된다.
난 거의 요거 옷은 다 말랐고 아래쪽은 거의 다 말랐거든.
어, 어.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벌레가 꼬이냐, 너한테. 너 진짜 지렸냐?
아니.
아유, 봤다.
아, 다 왔다. 드디어.